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. 노원구에서 최근 거래된 스무 개 단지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백 퍼센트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롯데캐슬루나 이천육 년식 팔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녹천역 두산위브 이천십칠 년식 삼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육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꿈이 숲에스케이뷰 이천십육 년식 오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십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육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그린 일 단지 천구백구십 년식 삼천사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이 천구백팔십팔 년식 천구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삼십칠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은빛 칠 단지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삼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칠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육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 천구백구십일 년식 이천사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벽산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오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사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청솔 시영칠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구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팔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사 천구백팔십구 년식 이천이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이 천구백팔십팔 년식 천칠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오 천구백구십이 년식 이천삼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삼 천구백팔십구 년식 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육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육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삼십이 점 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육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삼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이 천구백구십이 년식 천팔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